와, 말도 안 돼. <laughs> 여러분, 제가 녹음을 끝냈는데요. 어, 저장을 하다가 날라갔어요. 제가 이번 거 진짜 힘들어서 끝나고 와, 진짜 힘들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근데 그게 날아가서 복구가 안 돼. 하, 어떡하죠? 다시 해야 되네. 어, 짜증난 김에 중간중간 저의 어, 좌절 모먼트를 담은 클립들을 삽입하고 사라지겠습니다. 안녕.
탱기 페피엇 선수는 경기 중에 큰 차로 일 위를 에이씨. 마력을 높이기 위해 소련 군사사상이 만들어낸 어! 발견된 것은 알렉산드리아였어요. 발굴 아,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. 타라니스와 마찬가지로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스텔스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스텔스 oh my.